옛날과자, 둥굴레차, 커피 등 가성비 간식들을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. 가성비 넘치는 다양한 식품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추억의 맛, 푸짐한 옛날과자 종합전병 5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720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전통 과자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자연이 선물한 국산 볶은 둥굴레차. 향긋하고 구수한 풍미가 일품입니다. 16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맛을 모두 잡으세요. 넉넉한 1kg 용량으로 오랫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밀리타 벨라크레마 에스프레소 원두 1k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홀빈으로 깊고 풍부한 에스프레소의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2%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커피 경험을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가야농장 꼬마병 종합선물세트. 온 가족 건강을 책임져요. 180ml 꼬마병 48개, 8% 할인된 32,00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생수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매콤함이 입맛을 돋우는 더 건강한 닭가슴살 소시지 청양고추 6개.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단백질. 지금 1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닭가슴살 소시지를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세요.